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팔 일 화요일 새벽기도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사십팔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라. 오늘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받으시리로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오늘 여호와가 있는 그 시온산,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시온산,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극진히 찬양받으시리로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온산, 또 여호와의 성, 뭐 하나님의 성, 이런 예루살렘, 이런 부분들이 아름답다 이렇게 표현이 되기도 하고요. 사람들이 너무너무 즐거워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해요. 근데 이 시온산이나 아니면 어떤 그 지형과 그 지역이 너무너무 아름답고 멋져서 사람들이 찬양하거나 즐거워하는 게 아니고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기 때문에, 그곳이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정말 즐겁다, 아름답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주체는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성경의 말씀을 읽었을 때 우리 삶을 돌아보면 느끼는 게 있어야 돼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아, 나는 참 비참하다 이렇게 느낄 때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눈에 보이는 것은 그럴 수 있어요. 뭐 내가 있는 지역, 우리 가정의 형편, 어떤 눈에 보이는 외형 이런 것들로는 그렇게 표현될 수 있지만 시온산이나 이런 거룩한 산, 뭐 예루살렘 이런 것들도 사실은 굉장히 멋있어서 이렇게 성경에 자꾸만 언급되는 게 아니라 그곳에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 때문에 아름답게 표현이 되는 것처럼 우리 인생에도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으면 그것이 아름다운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실제 나를 붙들고 인도하는 것, 내 기도를 들으시는 걸 내가 정말 체험하고요. 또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내가 기도하고 예배에 집중하고 순종과 감사로 살고 진짜 말씀 따라 살고 이런 인생 자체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인생인데 여러분이 그런 인생을 살고 계시다면 그것이, 그것만으로도 아름답고 행복한 인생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다라고 삼 절에 말씀을 하셨는데, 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 자리는 아름다운 자리이기도 하지만 너무너무 안전하고 보호함을 받는 그런 자리예요. 그래서 우리 삶이 마음을 열어 정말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다면 그 자리가 바로 아름다운 자리고 그곳, 그 인생이 바로 아름다운 인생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특별한 게 없어요. 어떤 사람은 막 몸이 떨리고 막, 막 불을 받아야 되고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음이 느껴지고 내가 하나님 자녀로 사는 게 감사하고 내가 말씀을 따라 살았더니 인생의 답이 보이고 늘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할 때 위로와 평안을 얻고, 이런 그게 다 하나님의 임재의 특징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좌절하면 좌절할수록 우리 인생은 더럽혀지고 비참해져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앞으로 우리 인생을 아름답게 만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 방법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이죠. 사 절 왕들이 모여 함께 지나갔음이며, 오 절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여러 나라의 왕들이 군대를 이루어서 예루살렘을 치러 왔을 때에도 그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임재와 보호함을 보고 놀라서 도망간 거예요. 그것처럼 많은 인생의 어려움과 굴곡과 또 우리를 괴롭히는 여러 사람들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사람은 진짜 아, 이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하는구나를 다른 사람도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의 뜻대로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고 우리는 안전함과 보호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인생, 아름답고요, 안전한 인생, 그런 인생을 우리에게 하나님 허락하신 것이죠. 근데 하나님을 거스르는 인생은 어떤지 육 절에 보겠습니다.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하나님을 거스르는 자들의 고통은요, 굉장히 두렵고요, 해산하는 여인처럼 굉장히 고통스럽고 두렵고 떨리는 그런 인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든지 말씀 따라 순종하고 살고, 말씀이 내 인생을 지배하도록 그렇게 사는 것이 안전하고 편안한 겁니다. 우리 뜻대로, 우리 멋대로 말씀 놔두고 내 마음이 가는 대로 살면 잠시는 행복할 수 있고 잠시는 쾌락 속에 살 수 있지만 결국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처럼 두렵고 떨리고 불안한 인생이 우리를 엄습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뭐 예배 드리고 말씀 이렇게 붙잡고 기도해도 아, 뭐 하나님 따라 살아도 뭐 별거 없네라고 하지만요. 여러분, 그 말씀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런 평범한 인생을, 우리가 정말 무너지지 않는 인생을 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이렇게 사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야, 예수 믿는 사람이 왜 저렇게 사냐 이러잖아요. 예수를 믿기 때문에 저렇게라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은혜와 보호, 그 다음에 내 삶을 세우시는 것을 절대 부정할 수 없어요. 앞으로 더 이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셔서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변화되어가는 인생이 우리 삶에 있기를 원합니다. 칠 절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트리시는도다. 이 다시스의 배는요, 부와 군사력을 자랑하는 그런 배예요. 이걸 깨뜨렸다는 말은 하나님은 결국 교만한 자를 깨뜨리고 세속적으로 살아가는 그 쾌락과 힘을 박살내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즐거움의 이유가 돈, 부, 명예, 권력 여기에 있어서는 안 돼요. 그것은 다시스의 배처럼 깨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오로지 여호와로 즐거워하고 하나님과 만나고 소통하고 그 임재를 경험할 때에 기뻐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팔 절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셀라. 우리는 지금 성경에서 또 설교에서 듣고 있어요. 만군의 여호와가 어떻다, 여호와의 하나님은 어떻다 이렇게 듣고 있지만 오늘 팔 절 중간에 이제 그걸 보았다라고 얘기합니다. 결국 우리가 지금 듣고 보고 기대하고 기도했던 것들은 우리 삶에 실제 체험되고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지금 듣고 아, 임재가 그런 거구나 오늘 들은 사람은 그걸 볼 수 있는 인생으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영원히 견고하게 우리를 보호하고 안전하게 하시는데 그걸 체험하며 겪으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셀라라고 팔 절 끝에 괄호 안에 들어가 있는데 이건 잠시 멈춰서 진지하게 진중하게 생각해보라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꼭 진지하게 우리의 생각, 우리의 일상에 바쁜 것을 잠시 내버려 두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삶은 지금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있나. 아, 그렇다면 내 인생은 참 아름다운 인생인데 나는 그 아름다운 인생을 살고 있냐. 이런 것들 진짜 우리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두려움 이런 것들을 내려놓고 우리가 안전한 곳에 여호와 하나님 안에 피난처 속에 있음을 정말 믿고 있느냐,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는 축복이 여러분의, 저와 여러분의 삶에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여호와의 위대하심과 그 아름다움과 찬양받기 합당하신 그 성품이 우리 삶에 체험되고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우리 직장, 가정, 우리 모든 인생과 발걸음 가운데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가 세속적인 것과 교만적인 인생을 내버려 두고 이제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겸손한 인생을 살게 해 주시옵시고, 우리가 오늘 들은 대로 여호와의 임재, 만군의 여호와의 승리를 실제 볼 수 있는 체험이 우리 삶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찬양받기 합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